저희를 울릉도로 데려다줄 뉴엘도라도호입니다.
도착한 선수들이 접수 여부를 확인합니다. 도착한 선수들이 접수 여부를 확인합니다. 선수들은 피곤함 속에서도 설레임을 감추지 못합니다. 선수들은 피곤함 속에서도 설레임을 감추지 못합니다. 2시간 30여 분을 달려 울릉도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드디어 2박 3일을 함께할 울릉도에 도착을 합니다. 선수들은 하나둘 하선을 서두릅니다. 행사장 입구에서는 선수 확인 및 개인 지급품을 수령 후 행사 복장을 환복을 합니다. 드디어 개회식이 진행됩니다. 드디어 개회식이 진행됩니다. 본 행사를 위해 참석해주신 내외빈에 대한 소개가 한 분씩 이어집니다. 본 행사를 위해 참석해주신 내외빈에 대한 소개가 한 분씩 이어집니다. 2박 3일을 고생해주실 심판위원님들 보이는군요. 한 분 한 분 소개될 때마다 힘찬 박수가 이어집니다. 대회를 공명정대하게 진행하겠다는 선수 선서와 심판 선서가 이어집니다. 본식이 끝나고 참석해주신 내외빈들이 선수들의 힘찬 박수 속에 퇴장을 하십니다. 이어진 대진표 추첨은 선수들이 뽑은 번호로 하나둘 채워집니다. 전문 방송인 박경호 프로의 모습도 보입니다. 무더위로 오후 진행된 체험 행사에는 많은 분들의 참여 의사로 대기자가 발생하였지만 다양한 낚시용품과 지역 상품권이 부상으로 지급되어 모두가 즐겁게 행사를 마무리하였습니다. 행사 첫째 날과 둘째 날 등 양일간 진행된 야간 버스킹 행사는 젊은 세대가 찾는 클럽 못지않은 열기로 엄청난 흥행몰이를 하였습니다.
이날 참석하신 관광객 및 현지 주민분들께서는 그동안 쌓인 스트레스를 힘찬 율동으로 마구 해소해 주셨고 간간히 진행된 이벤트를 통해 현지 특산품과 상품권 등에 당첨되셔서 눈도 보고 뽕도 닦았는데 얘기가 이어지는 등 열광적인 행사로 기록되었습니다. 유례없는 엄청난 폭염이 이어지는 와중에도 더위 속에 버스킹 공연장을 묵묵히 즐겨주신 모든 분들 덕에 공연 내내 흥겨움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즐기시는 중에도 선수들은 엄청난 폭염과의 사투를 치르고 있었습니다. 선수들은 울릉도의 아름다운 풍광과 자연이 어우러진 갯바위 곳곳에 하선을 하여 저마다의 실력을 한껏 뽐내었으며 곳곳에서 히트 소리가 넘쳐났습니다. 드디어 모든 경기가 종료되고 선수들은 하나둘 행사장으로 모이기 시작합니다. 우승 상금 1,000만 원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많은 상품이 주인을 기다립니다. 남한권 울릉군수님이 시상식 진행을 입장 후 격려사를 남겨주십니다. 먼저 오픈 낚시 시상을 각 조구사 대표님들께서 해주십니다. 행사의 끝인 우승자가 결정되고 행사는 드디어 그 끝을 맺습니다. 2025년 행사는 더욱더 알찬 행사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희는 2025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